변하지 않는것과 연결하라. 내 이름이 나는 아닙니다. 이름은 육체의 상표일 뿐입니다. 그래서 필요에 따라 바꿀 수 있습니다. 우리가 가진 정보와 소유물도 그 상표에 연결된 것들입니다. 모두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그 이름이 실체는 아닙니다. 이름이 생기기 전부터 존재했던 것, 이름이 바뀌거나 사라져도 여전히 존재하는 것과 연결될 때 우리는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변화하는 모든 것은 우리에게 고통과 불안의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. 당신은 소가 아니라 농부다. 감정은 길들이지 않은 소와 같습니다. 길들이지 않은 소는 농부가 잠깐만 한눈을 팔아도 이 밭 저 밭을 뛰어다니며 공들여 가꾼 곡식을 망쳐버립니다. 길이 잘 든 소는 농부를 등에 태우고 여유롭게 논길을 걷습니다. 농부는 소 등에 앉아 피리를 불 수 있을 만큼 편안합니다. 우리는 종종 소만 보고 주인인 농부를 보지 못해 감정에 휘둘립니다. 두려움과 걱정, 불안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. 감정의 고삐를 쥐고 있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. 당신은 소가 아니라 소를 모는 농부입니다.